안녕하세요. 향기로 내 마음을 체크한다? 향기로 나의 컨디션을 체크할 수 있다? 네, 우리들의 그 숨겨져 있는 마음들을 좀 체크할 수 있는 공간, 내 맘대로 클래스라는 공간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향기로 컨디션을 체크한다. 어렵지 않아요. 우리가 우울할 때는 과일이 많이 끌리시고 과일 향기들이 내 우울한 감정을 다스릴 때 많이 도움을 주는데요. 그런 여러 가지 주변들의 향기들을 블렌딩, 조향을 해서 내 마음을 체크하는, 지금부터 한번 모시고 우리가 한번 체크를 해볼까 하는데 같이 가보실래요? 이제 컨디션 그리고 내면의 감정을 두 가지를 나누어서 체크를 하거든요. 그래서 어렵지는 않아요. 이 네 가지의 향기들을 편안한 마음으로 하나하나씩 내가 어떤 향기가 좋은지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. 이 향기 속에는 과일부터 꽃, 그리고 나무, 그리고 풀, 이런 자연 속에 있는 여러 가지 향기들을 한 번에 한 병에다 다 각각 특징을 잡아서 담아놨는데요. 그 담은 것들을 거에 따라서 내 마음이나 아니면 내 컨디션, 신체의 컨디션까지도 찾을 수 있는 겁니다. 네.
한번 맡아봐도 될까요?
네, 한번 순서대로 나열하시면 되세요. 네, 마음에 드는 순서대로 나열하셔도 좋고요. 다 싫다고 해도 이유가 있거든요. 그리고 다 좋다라고 해도 이유가 있어요. 근데 되도록이면 하나의 향기를 골라보면 좋죠. 네, 어떤 메시지를 담고 있는 향기냐면요. 당신은 언제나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마음도 알고 있습니다. 근데 너무 완벽하려고 애쓰다 보니 내가 워커홀릭처럼 다가오는 향기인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나의 지금의 컨디션 상태라고 해요. 자, 어떠세요? 맞으신가요? <laughs> 우리 다른 향기들도 궁금해 하실 테니까 그 다른 향기들도 제가 살짝 읊어드리게 되면요. 자, 두 번째 향, 아까 두 가지 중에서 살짝 고민을 하셨거든요. 그래서 두 가지의 고민 향 중에 한 가지는요, 내 기분이 살짝 우울하고 즐겁지 않을 때, 그럴 때도 이 향기가 살짝 올라온다라고 해요. 그럼 내가 가장 행복했던 거, 내가 이 일을 하기 전에 초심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지, 그런 부분들도 좀 생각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정말 싫다고 한 향기가 하나가 있으셨거든요. 네.
그래도 조금 세 번째 향을 조금 더 다른 향을 설명을 드리면, 좀 신경 쓰이는 일은 크게 없으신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일 쪽에 조금 더 치중이 되어 있으시고 내 개인적인 걸 조금 내려놓으신 상황이고요. 나머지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. 이 나머지 하나는요, 과일의 집합체? 라고 저는 좀 설명을 드려요. 내 컨디션, 신체적인 피로도가 너무나 높아져 있을 때 이 향기가 많이 끌려 하거든요. 그래서 아무것도 하기 싫을 정도로 그냥 난 누워서 자고 싶어요. 대부분 주말이나 막 이럴 때, 나 잘래요. 나 움직이기 싫어요. 막 이럴 때 괜히 과일이나 시큼, 새콤 이런 화면에서 막 방송에서 나오는 때, 저거 먹고 싶다. 이럴 때 있으시지 않을까요? 그럴 때는 내가 조금 피곤하거나, 아, 그런 내 신체적인 에너지가 떨어졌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내가 일상생활을 할 때 어떤 향기가 나한테 올 건지를 조금 체크해 보신다면 그 부분에 있어서 미리 내 마음을 좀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이 생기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네, 재밌죠?
아, 네.
<laughs> 놀라신 것 같은데요? 네, 이제는 정말 우리가 필요한 내면의 감정 향기인 거죠. 6가지의 향기들을 순서대로 나열하셔도 좋고요. 아니면 하나하나 해서 내가 뽑으셔도 괜찮아요. 만약에 뽑으신다 그러시면은 선택하신다 하시면 2개에서 3개 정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아니신 거는 바로 빼시면 되세요. 이 또한도 내가 다 싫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다 좋아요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것도 다 이유가 있는 거라서 편안한 마음으로 맡으시는 게 좋습니다.
제 취향 거 1번, 2번, 3번 아닌.
아닌 거. 자, 네, 제가 이거에 따라서 또 역시 메시지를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. 네, 지금 이런 마음 상태라고 하십니다. 한번 먼저 쭉 훑어보실게요. 이게 첫 번째 고르신 거, 두 번째, 세 번째 고르신 거예요.
아, 예. 신기하게 첫 번째가 아까 그 컨디션이랑 조금 겹친.
일치하기는 하죠. 네. 근데 되게 신기했던 거는요, 컨디션에서는 나무나 이런 향기들이 블렌딩 된 것들을 찾으셨는데, 오히려 내면에, 내 깊은 곳에서의 감정은 과일 계열들이 좀 많으세요. 네. 아마 신체적인 피로도도 조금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치어라는 첫 번째 향기입니다. 응원이라는 메시지잖아요. 충분히 잘 해내고 있고 충분히 잘 하고 있습니다라는 메시지를 저는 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내 스스로가 이렇게 어깨 한번 토닥토닥 하시면서 잘할 수 있어, 잘하고 있어, 해낼 수 있어, 이런 말들을 긍정의 말들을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좀 해주신다면 이 치어라는 향기는 온전히 나에게 감정으로 또 에너지로 오실 겁니다. 그래서 이 에너지의 첫 번째 향. 그런데 그 내면을 한 번 더 들여봤더니요. 불안한 마음도 있는 것 같아요. 응원자를 찾지 못할 수도 있겠다. 나를 믿어주는 사람이 과연 정말 있을까? 이런 어떤 적인 불안한 요소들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. 이제 고3 수험생들이 수능을 끝냈잖아요. 그분들도, 그 친구들도 피스필의 향기들을 좀 많이 끌려 했고요. 그리고 최근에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이 마음적이나 정신적이나 그 다음에 이제 하시는 분들도 이 피스필이라는 평화의 향기들을 많이 초이스, 선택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선택하라니까. 그래서 세 번째로 올리신 향이 콘솔이라는 향기조차도 위로의 향기예요. 많이 위로도 <laughs> 필요하시고 응원자도 필요하시고, 그럼 저는 이렇게 외쳐드리고 싶어요. 괜찮아요. 충분히 잘 하고 있습니다. 라는 메시지도 드리고 싶어요. 선택하지 않았던 이 향들도 저도 또 한번 설명을 드린다 그러면요. 가장 이 향기들 맡아보셨을 때 가장 먼저 치웠던 향기가 <laughs> 사실 열정의 향기거든요. 이 향기는 내가 부족할 때 신호탄을 보내는 거거든요. 그러면 내가 싫다라고 치워버렸다면 어떨까요? 열정이 많으신 거죠. 근데 어떤 날 그 예시를 드려보면 카레가 그렇게 끌리신 날이 있지 않을까요? 향신료가 들어간 베트남 쌀국수 뭐 이런 것처럼 좀 강한 향신료가 좀 느껴질 때가 있을 거예요. 그럴 때 내 열정이 떨어졌다라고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 열정의 향기를 구성하고 있는 게 거의 향신료 구성이 많거든요. 또 하나 한번 볼까요? 어느 날 갑자기 민트향, 시원한 향 이런 것들이 좀 끌릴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내 방향성이 조금 흔들렸을 때 끌린다라고 보시면 좋아요. 이게 동기부여라는 향이거든요. 그래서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때, 내가 헤매고 있을 때, 내 선택이 정말 맞는지 아닌지 그런 것들을 결정을 못할 때, 정말 신중하게 어떠한 방향성을 좀 결정하지 못할 때, 그때도 이 향기가 나에게 신호탄을 보내기도 하고요. 마지막 또 6가지 중에 또 하나는요, 포기브라는 향기예요. 포기브라는 향기는 키워드가 용서라는 키워드를 갖고 있거든요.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좀 누군가와 좀 다툼 아니면 좀 신경 쓰이는 일, 그런 관계 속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조금 받았을 때 이 향기가 끌린다라고, 또 이 향기가 나에게 신호탄을 보낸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 Forgive라는 거는 허브과 잎의 계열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내가 자연의 산책을 조금 유난히 하고 싶을 때, 그냥 유난히 걷고 싶을 때, 아니면 산행을 하고 싶을 때, 이런 날들이 간혹가다 올 때가 있을 거예요. 그럴 때는 내가 누군가를 용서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되어 있지 않을까, 그런 상황에 놓여 있지 않을까, 그런 부분들도 조심스럽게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자, 어렵지 않아요. 다 한 방울씩만 들어가면 돼요. 여기에서 6가지, 여기 4가지를 다 넣으시면, 네, 다 넣으시면 되세요. 과일에서 나온 오일들은 가볍습니다. 그래서 그런 차이 때문에 무게들이 조금씩 다르죠. 이제 한 방울씩 다 넣었거든요. 네, 그 다음에는 얘네들은 원액이다 보니까 이대로 쓰기에는 너무 강하실 수 있어서 저희가 이제 희석을 하거든요. 그게 이제 코코넛 오일로 희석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희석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뚜껑으로, 우리 일반적인 향수는 이렇게 많이 흔드시거든요. 근데 오일 향수 같은 경우는 오일이 지금 보시면 아지랑이처럼 위에가 이렇게 떠 있어요. 이거는 뭐냐면 이 코코넛 오일보다 원액이 가벼워서 위에 떠 있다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얘네들 희석을 시키려면요, 양손에다가 가운데 놓고 이렇게. 그래서 이 향수는 지금 앞에 하셨던 컨디션, 그리고 나의 감정, 마음 이런 것들이 담겨져 있고요. 자, 이렇게 희석이 되셨으면은 돌려서 발라보시는 거예요. 한번 직접 발라보시겠어요? 어떠세요?
아까 그 불쾌한 냄새 같은 거 안 나네요.
전혀 안 나죠? 네, 내가 싫었던 향기를 분명히 저마이 버려졌던, 저게 벌어졌던 이 향조차도 제가 여기다 다 넣었거든요. 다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향이 잘 느껴지지가 않아요. 근데 그런 이유는 뭘까요? 내 마음이 그렇게 가깝지 않기 때문에 그 신호탄을 잠깐 떨어뜨려 놓은 거죠. 이 마음이 들면 다시 향기가 느껴져요.
네. 그래서 오늘 향기 다르고 내일 향기도 다르고 내일 모레 향기가 다르듯이 계속 그 향기가 바뀌면 바뀔수록 내 마음 조절, 컨디션 조절, 내 마음 조절을 잘 하고 있다라는 어떠한 또 다른 신호탄인 거죠.
마음이 아플 땐 왜 참기만 해요? 고민하지 말고 상담 받으시죠. 정신건강 책임져줄 우리 쉼터, 울주군정신건강복지센터.